속초 갔다 왔습니다. 속초. 돌고래 한 마리 잡아놨다 그러길래 고래가 뭐 돌고래? 와, 이렇게 잠수함 같은 게 쫙 다니더라고.
생선 맛이 아예 안 나는데?
아예 안 나. 안녕하십니까, 일타쿠마 김민성입니다. 지금 5시 28분입니다. 제가 4시쯤에 가게 도착했습니다. 어디 갔다 왔냐? 속초 갔다 왔습니다. 속초. 대일수산이라는 우리나라에서 가장 큰 12개의 외양가두를 가진 축양장이 있습니다. 그분의 부름을 받고 갔다 왔습니다. 그분한테 부탁한 게 있거든요. 고래 나오면 내 한 마리 달라. 내가 사겠다. 돌고래 한 마리 잡아놨다 그러길래 고래가 뭐 돌고래? 라고 했는데 진짜 돌고래만한 방어를 한 마리 갖다 놨습니다. 무려 20kg가 넘습니다. 20kg가 넘는 방어들은 쉬보기 힘듭니다. 제가 방어 콘텐츠를 여러 번 했지만 최대어라 제가 쓰는 거고 또 제가 21.7kg까지 써봤습니다만은 내만 써봤지 소개시키는 유튜브 찾아보니까 20kg가 넘는 방어들은 쓴 사람이 거의 없더라고요. 그래서 한번 소개를 해볼까 하고 제가 들고 와서 이 PD한테 급하게 연락을 했습니다. 이게 들고 차에 싣고 들어오니까 안 실어져가지고 목을 떼고 꼬랑지를 접어서 이렇게 해가지고 싣고 왔거든요. 박스를 싣고 왔는데 원형 모습을 다 못 보여드려서 좀 죄스럽긴 하지만 일단은 보시면 제가 좀 찍어놨어요. 연락 가보시죠. 예. 무려 1m 14cm가 나왔습니다. 방어가 1m가 넘는 방어들이 드뭅니다. 아무리 커도
아, 원래 특대방어 하면은 한 13 되잖아요.
12, 13입니다. 여러분 20kg가 가뿐하게 넘습니다.
와, 그러면은 뭐라고 불러야 돼요? 특이라 그래요.
그래, 돌고래로 부릅시다. <laughs>
<laughs> 20kg 넘는 게 축양이 되나 보네요.
이 한해 살찌어가지고 내보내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이놈은 15kg가 기본적으로 넘었다는 겁니다. 들어올 때부터.
큰 방어를 왜 사람들이 먹어야 된다라고 계속 얘기하는 건지.
큰 방어를 먹는 건 간단하죠. 기름기 때문입니다. 기름기.
와, 기름 봐.
배 찌기 전에 내장이 들었을 때 이렇게 이 정도 두께였습니다. 얼마나 빵이 컸겠습니까? 돌고래가 아닌 이 방어라서 실망할 뿐이라도 방어를 딱 보는 순간 와, 이렇게 잠수함 같은 게 쫙 다니더라고. 잘 내려왔네.
1년에 20kg 정도 되는 거를 보통 몇 번 정도 보세요?
저는 이때까지 하면서 21.7kg짜리 이거 딱 한 번 써봤습니다.
그 한 번이 지금 올라온 거예요.
평생에 한 번 써봤습니다. 한 번 써봤는데 이게 이제 그만한 사이즈가 두 번째입니다.
아니, 손질한다고 말씀도 안 해주시고 지금 벌써 손질하고 계시면 어떡해요?
뭐 어떻습니까? 빨리 손질해서 먹어보고 싶은 마음이 좀 컸습니다. 솔직히 말씀드리면. 저희 요즘에 저희 가게에서 나가는 게 있습니다. 250kg짜리 청새치를 사가지고 청새치를 다져가지고 짜조피에다가 말아서 나갑니다. 말아서 튀겨서 나가는데 그거 한번 해먹어보려고요. 자, 일단 손질부터 하고 만들어 보겠습니다. <laughs>
크기는 사실 그 전에 봤던 거하고 뭐 엄청 크게 차이가 나진 않는데 빵이 다르죠.
빵이 진짜 유전이다. 고기가 커서 한 번 더.
야. 아, 잠시만요. <laughs> 잠시만. 보통 그거 횟집에서 한 요만하지 않아요?
지방 두께를 보라고. 지방 두께를 보면 지방이 고기 크기가 보이지. 그래서 지방 두께는 일반 살로는 좀 그러니까 갈비살, 혈압육, 갈비살 이런 부산물을 가지고 다져가지고 속을 만들어가지고 짜조를 만들어 보는 거.
지방이에요? 오, 아, 이게 갈비살이에요?
예. 항상 이 갈비대를 떼다 보면 뭐 이렇게 크게 나오지는 않지만 살들이 나오거든요. 국에 넣거나 구워 먹거나 지리에 끓여 먹거나 부산물에 뭐 하지만은 기름이 쫙 껴가지고 회를 먹으면 진짜 맛있거든요. 이것도 회도 가능하거든. 꼬리살 이쪽 보면 회를 잘 안 쓰거든요. 힘줄이 있어가지고. 기름기 없다 쳐도 이건 너무 크니 여기도 기름기가 있다. 전부 지방이지.
와.
비싼 초밥집에는 이 부분을 거의 저는 쓰지 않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이런 부분 갖고 방어 큰 거나 방어 앞으로 이런 걸로 음식을 만들 수 있는 방법들, 손님한테는 안 써도 우리는 만들어 먹을 수 있는 부분들, 소위 말하는 어만두, 중식에는 삼치만두가 있습니다. 저희는 이제 방어만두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온갖 부산물을 이용한 방어심장이 크니까 방어심장이 이렇게 나오네. 나 이거 양념해 올게요. 자, 파, 마늘, 각종 양념 좀 넣고 그래가지고 이렇게 속을 만들었습니다. 마늘.
돌리고 돌리고
라이스페이퍼는 높은 불에 튀기는 거 낮은 불에서부터 슬슬 튀겨 올리는 게 훨씬 낫습니다.
따봉.
거의 다 익었지 싶습니다.
다 익은 거랑 안 익은 거랑 어떻게 구분하는 거예요?
칼 느낌이고 경험인데 이거 보고 거품 올라오는 것도 보고 안에 떠가지고 만졌을 때 그 촉감도 보고 여러 가지 경험인데 말씀을 못 드리겠네. 소리 들리죠? 자, 방어는 아는 맛입니다. 5kg도 아는 맛, 10kg도 아는 맛입니다. 근데 20kg를 해봤자 크게 특별한 맛이 나지는 않습니다. 기름기가 더 많다, 좀 더 볼륨감이 크다 라는 부분들이 전부인데, 같은 방어라도 너무 자주 찍는 거 아니냐 뭐 이야기를 하시지만은 20kg짜리 소개 안 하고 넘어갈 수 있습니까? 그래도 대물 컨텐츠를 지향하는 사람인데 크기도 크고 기름기하고 같이 섞여 있어가 방어 꼬리 힘줄의 그 쫄깃함과 기름의 그 눅진함 안 봐도 비디오입니다. 방어 짜조! <laughs> 고기 하나 안 들어간 방어만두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튀김을 폰즈에 찍어 먹습니다. 그래서 폰즈에 찍어 먹습니다.
맛있다.
비린내 1도 없습니다. 안 맛있을 수가 있나?
심장하고 아까 넣으셨잖아요. 근데 사실 그거는 먹어본 사람이 없지 않을까요? 그거는 식감이 어때요? 보통 먹으면?
<laughs> 믿어 먹어. 응, 이거서 비린내 1도 없잖아. 그냥 들어가면 고기처럼 쫀쫀 씹히기도 하고.
돼지고기 특수 부위 중에서 이나 이런 애들 있잖아요. 좀 이렇게 쫀득쫀득한 식감 있는 그 느낌인데요?
방어 부산물 버리지 마십시오. 앞으로 이렇게 생각해가지고 이렇게도 응용할 수 있다라는 부분들이 충분히 있거든요. 여러분들도 한번 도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. 대방어로 만들면 맛이 난다 그런 거 아닙니다. 조그만 방어, 요만 서방 요만한 거 요런 걸로 만들어도 됩니다. 다져서 어만두 만들어 드시면 고기 말고 또 특별한 맛을 즐길 수가 있습니다. 바삭바삭하게 맛있죠, 그냥.
안에가 되게 폭신폭신해요.
왜? 제가 만두인데요? <laughs> 고기는 하나 안 들어가고 방어만 들어 만든 거야.
생선 맛이 아예 안 나는데?
그죠?
아예 안 나. 익적하면 더 먹는다는 거야. 얘가 비위가 약해가지고 왁왁 하거든. 근데 먹는다는 건 맛있다는 거야.
비리고 이걸 할 게 아니에요. 비린 건 아예, 예, 아예 없고.
비린 건 아예 없고
기름 때문에 마치 뭐 고추기름 이렇게 넣은 육즙이 이렇게 나온 거야.
고추기름 하나 좀 잡아넣었지. <laughs> 안에 고추기름을 넣었거든. 고추기름하고 후추를 좀 양을 좀 많이 주고.
매콤하네.
고추기름을 좀 많이 주지.
김치만두인가 완전히.
정인아, 잠깐만. 잠깐만.
그 청새치 만두하고 조금 예, 씹히는 것도 틀리고 느낌도 틀리는데 딱 보니까 맛있나?
다르죠? 씹히는 게 좀 다르죠?
맛있냐?
자, 5개 만들어 5개 깔끔하게 다 비웠습니다. <laughs> 대방어 부산물로도 이렇게 만들 수 있다. 저 이런 것도 할 줄 알아요. 가게 나오는 음식 제가 다 하는 거예요. <laughs> 꼭 따라해 보시길 바랍니다. 간단합니다. 재밌는 배움이었으면 좋겠습니다. 알려드림에 기쁘고 좋습니다. 재밌습니다. 오늘 방어 20kg짜리 리뷰 고맙습니다. 재밌게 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
따봉.